안녕하세요, 비타민입니다. 오늘은 인더숲 포토카드 언박싱 해볼게요. 너무 간소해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오늘도 설레게 하는 위버스샵. 정말 작죠? 오늘은 수지 거치대 처음으로 사용해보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떨려요. 와, 트위터에서 사진으로만 많이 봤거든요. 이렇게 왔네요. 음. <laughs> 파괴의 신 남준이도 아니고 이렇게 초록 띠, 띠가 둘러진 투명 케이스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어떻게 열지? <laughs> 위버스샵 적혀져 있고요. 이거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요. 이, 오, 오호라. <laughs> 어, 이거 여는 방법 아시는 분? <laughs> 아, 찾았다. 이렇게 열고요. bts in the SOOP. 남준이, 그리고 석진이, 윤기, 호석이, 이렇게 형나를 우선 배열해봅니다. 지민이, 태영이, 정국이. 완벽해. 오늘 bts 인더숲 삼 회가 시작됩니다. 같이 본방 사수하죠. 안녕.